그 上相 사진빨을 잘 받는다. 그러면 나는 사진빨을 안 받아. 혀가 꼬이죠. 하나는 건설로 上이고요. 하나는 相이에요. 上相上相上相上相对。对我没 아니야. 나는 그냥 안 받아. 난 사진빨을 안 받아라고 하려면 앞에 뭐 붙이면 될까? 나는 对不를 붙이면 돼요. 근데 앞에가 뒤가 사성이니까 不上相.明白吗?不上相으로 쓰면 돼요. 자, 不上相으로 쓰면 사진빨을 안 받는 건데, 稍等 사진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. 외우기 쉽게. 예를 들면 이미지 어디서 나오려나? 자, 이게 그런 거래. 사진빨을 잘 받는 자세들. 약간 미친 것 같지만 让你更上相的拍照，拍照 사진 찍는 姿势, 사진 찍는 자세, 사진을 잘 받는 자세래요. 그 뒤에 거부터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어. 요거 번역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 번역해 보세요. 为什么你拍照?拍照 사진을 찍는 거예요. 为什么你拍照不上相? 요거 번역할 수 있어요. 为什么你拍照不上相? 얼굴이 예쁘니까 사진빨을 잘 받지. <laughs> 그러면 不上相은 그저 못생겨서? 不好看就不上相吗? 자, 뒤돌았다가 <laughs> 착 이렇게 네이버 마나님 정답. 1번 你好. 자, 为什么你拍照不上相? 왁구가 <laughs> 야, 예쁘게 써봐. 왜 당신은 사진, 아니야. 사진을 못 나오게 찍냐가 아니라 不上相은 사진빨을 안 받다. 그러니까 당신은 왜 사진이, 당신은 왜, 你为什么 <laughs> 너 진짜 사진빨 안 받는다. <laughs> 너는 왜, 당신은 왜 사진빨이 안 받을까? 라는 질문이에요. 그리고 하이매팅님이 되게 좋아하는 건데, 하이매팅님은 주걸륜 사진만 나오면 좋아하거든요. 여기 또 하나가 있어요. 자, 为什么有些美女不上相?为什么有些美女不上相? 하이매팅님이 이것만 나오면 빵 터져. <laughs> 여기 이거 뭐 때문에 <laughs> 헤이비스 이거 뭐 때문에 사진 이렇게 나오는지 아세요? 이게 이 주걸륜도 희망을 가지세요. 刘海, 刘海가 앞머리예요. 他没有刘海就这样，他有了刘海就很相像，很相像。对, 이게 우두의 우기도 하고 앞머리를 중국어로 刘海라고 하거든요. 근데 왜 刘海인지 모르겠어.
고맙습니다. <laughs> 소심맘님 고맙습니다. 小心妈妈谢谢你的50个星星气球非常的感谢。你也喜欢 5대5라서 50개? 고맙습니다. 谢谢. <laughs> 여기는 류하이가 없으면 이렇고요. 류하이가 있으면 이렇게. 이마에 <laughs> 보톡스를. <laughs> 근데 진짜 희한한 게 이미지를 찾으려고 일본 시시에 이자이 땅이 가이 배장의 간시에 무슨 이미지 찾으려고 뭘 검색하잖아? 그 뭘 검색하면 모든 <laughs> 이미지에 다 주걸륜이 나온다. 왼쪽은 <laughs> 소 같네요. 소가 핥고 간 거. 왼쪽은 소, 사람 아니고 소 같네요. 그렇네요. 저는 왼쪽 주걸륜도 젊어 보여서 좋으네요. 착하네. 주걸륜한테는 저렇게 잘하면서 왜 나는 맨날 못 잡아먹어서 안 다닌 거야? 아하. 자, 그러면 여기 아까 사진빨을 잘 받는다, 上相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요번 문장 되게 중요해요. 잘 기억하세요. 코가 왼쪽이 넓어요. 수술했나 보지? 자, 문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사진을 딱 찍었어. 그러니까 친구가 얘기해 주는 거야. 哇塞, 哇塞, 대박, 우와, 你很上相，你很上相。我是北京大学中国语言文学系的留学生，公开。 자, 哇塞，你很上相。 너 사진빨 쩐다. 그렇죠. 이거 하라고 이거. 자기소개하지 말고 不要做自我介绍，一起发音一下。哇塞，你很上相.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. 너 사진빨 잘 받는다. 보통 여자들은 자기 사진빨이 잘 안 받는다고 생각하거든. 자기 사진빨이 잘 안 받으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? 난 너 사진빨 잘 받네 라고 하려면 哇塞，你很上相. 근데 만약에 본인 스스로 나는 실물은 괜찮은데 사진빨 잘 안 받아 라고 표현하려면 나는 我对上相很好。哇塞，你很上相. 저기 비룡강천님 오타났어요. 거기 很은 밉다 뭐 이런 거. 나는 찍지 말아야지. 我 맞아요. 我不上相으로 쓰면 돼요. 我不上相。我总是不上相。不知道为什么。不知道为什么。 근데 나는 알겠는데 아까 네이버 마다님 말한 대로 예쁘면 예쁘게 나오고 못생기면 못생기게 나와요. 我不上相，对，我不上相。실물更好看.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실물이라는 표현을 딱 쓰지는 않고요. 本人更好看로 쓰면 돼요. 本人更好看. 네, 부유님도 실물보다 사진이 못 나오는 것 같아. 되게 잘생겼는데 사진에는 그냥 인자하게 나와. <laughs> 부유님이 실물 보면 되게 잘생겼다? <laughs> 근데 사진 보면 그냥 인자, 교회 오빠같이 인자하게. 我觉得你很그쵸? 나는 <laughs> 맞아, 보현님 실물 짜는데 <laughs> 사진이 다 사진이 별로 안 나와 진짜. 不像相. 그리고 <laughs> 인자하게 되게 배려심 깊은 교회 오빠처럼 답변을 한번 해볼게요. 아까 실물이 낫다고 누가 얘기했는데요. 중국에는 실물이라는 표현을 딱 쓰지는 않고요. 이렇게 표현해요. 不是像相的. 야, 이게 뭐 사진이 잘 나온 거야. 不是 아니야. 像相한 게 아니야. 不是像相的.本人就帅啊.本人 이게 실물을 대체해서 얘기할 수 있어. 本人 본인이 내가 내 본 모습이 내 진짜 실체가 就帅呀. 이거 번역해 보세요. 자, 친구가 칭찬을 했어. 와塞，你很上相. 그랬더니 这不是上相的. 사진빨이 오진 게 아니라 我本人就帅呀.我本人 이게 실물을 대체해서 쓸 수 있는 단어예요. 자, 不是像相的，本人就帅呀. 일수불태님은 꼭 자기 스스로 진짜 말하는 것 같다. 쟤도 잘생겼어. <laughs> 일수불태님. 일수불태님 몸 많이 만들었어요? 이번 토요일날 와요? 이번 토요일날 옆자리 비워줘. <laughs> 이번 토요일날 일수불태님 오시나? 와, 일수불태님은 되게 추운데도 옷을 되게 얇게 입고 다닌다? 요새 몸 만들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이번 토요일에 시험 등록하셔서 안 오신답니다. 에이, 그럼 다 취소. 그럼 이번 스터디 다 취소. 不是像相的，本人就帅呀. 사진빨이 아니고 실체가 잘생긴 거지 란 뜻이에요. 不是像相이 아니라 本人就帅呀. 그래서 이런 거 알고 있으면 나중에 비교 구문 만들 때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스터디 취소랍니다. 일수 올 때, 일수 오는 날, 我照相像傻瓜. 일본 아니야. 일본 사진 잘 나오는데 왜? 똑같이 나와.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본인이 봤을 때는 되게 못 나온 것 같은데 남들이 보면은 그냥 똑같다고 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자기 기대치가 다 있는 것 같아. 나는 늘 보면 사진이 다 못 나왔는데 <laughs> 사람들은 다 그냥 누나같이 나왔다며.